예.
저기, 제가 그 일을 하려고 하는데, 여보세요?
예, 예.
저, 무슨 일인가요? 저, 사실 제가 흑인이거든요? 무슨 일인가요?
교포세요?
예?
교포세요?
예, 그래요.
몇,
예?
몇 살이냐고.
아, 몇 살이냐고? 아, 22살입니다.
예.
22살이요.
어, 저기, 신분증이 뭐예요?
예?
신분증이 뭐로 나와 있냐고.
저 한국 사람입니다. 저 한국 사람이에요.
한국 사람이에요?
예, 한국 주민등록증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래요.
그럼 내일 용산으로 한번 나오세요.
예, 저기, 근데, 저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요. 저 여러 군데 알아보고 있거든요.
건설 현장 쪽으로.
아, 노가다?
현장.
그래, 그래, 노가다?
예, 예.
아, 노가다. 그러면, 저희가, 근데 핸디캡이 하는 게 있어요.
예?
아니, 제가, 근데 흑인도 되죠?
예.
흑인 되죠? 제가 근데 키가 2m 3cm거든요?
예, 예.
그 키는 상관없죠?
예, 예.
키는 2m 3cm인데 몸무게가 62kg예요. 2m 3cm 62kg. 제가 많이, 2m 3cm에 62kg요.
2m예요, 키가?
좀 제가 기아 체험했어요.
그래요?
기아 체험.
예.
에티오피아에서 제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. 저 진주 비빔밥 좀 많이 주시면 안 될까요?
예. 뭐를요?
저 2m 3cm에 62kg라서 저 완전 해골 있거든요? 저 진주 비빔밥 좀 많이 주세요.
예. 뭐를 주라고?
진주 비빔밥.
그거 뭔 소리인지 나고.
아니요, 진주 비빔밥.
내일 일단 나와보라고요.
근데 밥 줍니까?
예, 신용산역으로 나와서 전화하세요.
아, 진주 비빔밥 주시고. 진주 비빔밥, 아, 저기, 근데 제가 팔이 한쪽 없어요.
예.
그런 건 괜찮을까나?
아, 그러면 안 돼요.
아, 왜 그러세요? 외국인 무시하는 거야?
아니에요. 일을 못 하잖아요.
아니, 이제 한쪽 손으로 할 수 있어.
현장 쪽에는.
내가 뭐, 저, 에티오피아에서 내가 농구 선수 하다가 팔이 한쪽 나가서 그런데 일은 열심히 할 수 있어요.
미안해요. 저희는 받는 데가 없네요.
아, 사장님 나빠요.
예, 미안해요.
사장님 나빠요. 사장님.
어쩔 수가 없어요. 받는 데가 없어요.
사장님. 저 한쪽 손으로 일을 해와서 열심히 할 자신 있어요.
예. 아, 어떡해요. 미안해요.
흑인 근성으로 한번 보여줄게요. 흑인 근성으로 그냥 진주 비빔밥만 주시면 일할게요. 저 박 과장님, 저 진주 비빔밥만 주시면 일을 하겠습니다. 예? 끊어피네.